어쩌다마주친사연.
오빠 부모님들 진짜 좋으시더라.
그치?
부모님이 잘 키워주셔서 그런가 봐.
뭐가?
오빠의 인상.
새롭네.
뭐가?
얼굴 보고 칭찬받은 적은 많아도 인성으로 칭찬받은 적은 처음이라.
뭐라고?
아, 농담이야, 농담. 나도 너희 부모님 빨리 보고 싶다. 미영아, 너도 인성 하나는 끝내주잖아.
아, 그게
왜?
어머니 안 계셔.
아, 미안.
얘기해야지 하면서도 못했네.
나도 네가 부모님 얘기 안 하게 뭔가 있나 보다 하긴 했는데.
나중에 때 되면 해줄게. 오늘은 그만하자.
그래. 근데 우리 부모님이 너 마음에 드신대.
뭐?
네가 우리 집 며느리였으면 좋겠다고 하시던데?
설마 지금 프로포즈 하는 거야?
그렇게 되나?
이렇게 얼렁뚱땅 프로포즈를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여기.
아, 뭐라고?
<laughs>
생각 좀 해볼게.
어휴, 다행이다.
뭐가?
생각이라도 해본다는 건 긍정적인 신호잖아.
<laughs> 이걸 그렇게 받아들이는구나. 역시 오빠는 긍정적이야.
내가 한긍정하지?
그래서 좋아.
정말?
응.
그럼 프로포즈도 긍정적으로 검토해주시면 감사하겠사옵나이다.
알겠네.
아싸!
아직 답 준 것도 아닌데 그렇게 좋아?
중고는 마찬가지지. 90%는 넘어왔다고 봐, 나는.
내가 못 산다, 오빠 때문에.
무슨 소리야. 나 때문에 살아야지. 그런 소리 섭하다?
<laughs> 알았어. 오빠 때문에 산다, 살아.
<laughs> 그래, 잘 살자 우리.
아, 뭐야. 또 은근슬쩍.
내가 뭐, 우리 잘 살아야 되잖아. 그게 어디든 누구와 함께든.
알았어.
잘 자. 내 꿈 꾸고.
알았어, 오빠도. 아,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
누님, 바쁘세요? 요즘 수영장에 통 안 나오시고.
어, 좀 바빴어. 철수 너는 잘 지내지?
아, 저야 잘 못 지내죠.
왜?
누님 못 봐서요.
뭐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할머니들만 가득한 수영장에서 누님 같은 아리따운 분을 뵙는 낙으로 산 저 같은 사람이 누님을 못 보려니까.
어머머머, 아리따워 내가?
그럼요. 제 평생 누님처럼 아리따운 분은 뵌 적이 없습니다.
아유, 철수 너 농담도 잘하는구나.
농담이라니요. 사나이 진심을.
사나이 진심?
누님, 진짜 제 마음 모르시는 건 아니죠?
모르는데?
섭섭합니다.
섭섭해도 할 수 없지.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건데.
어떻게 하면 제 진심을 알아주시겠습니까?
보여줘.
네? 마음을 어떻게...
마음을 보여주는 법 몰라? 진짜?
아, <laughs>
보여줘야 알지. 말로는 누군들 못해. 안 그래?
아이 뭐 그렇죠. 역시 누님은 현명하십니다.
내가 한 현명하지.
아, 그럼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마음.
기다릴게.
네. 미영이 너 돈 좀 있냐?
무슨 돈이요?
아비가 어디 쓸 데가 좀 있다.
지난달에도 쓸 데가 있으시다고 하셔서 100만 원 드렸잖아요.
100만 원이 무슨 돈이야, 생색은.
아빠, 그 돈이 제 두 달 생활비예요.
아이 그래서 안 해주겠다 이거야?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 엄마 도망가고 나 혼자. <laughs>
이번엔 얼마 필요하신데요?
200.
200이요?
그 정도는 있어야 어디라도 놀러 갔다는 생색낼 수 있다고 하더라.
아, 지금 아빠 놀러 가시는 비용 저보고 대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자식이 너밖에 없는데 어디서 돈을 타냐?
아빠 아직 젊잖아요. 돈 버시면 되잖아요.
몸 함부로 굴리다간 한 번에 훅 간다.
아빠 용돈 드리느라 등골 휘는 저는요.
무슨 등골이 위기까지. 말이 많이 세졌다 너.
200은 못 해드려요.
<clears throat> 아이 그럼 100.
아, 그건 해드릴게요.
<laughs> 그럴 줄 알았다.
뭐가요?
100은 해줄 줄 알았다 이거지. 고맙다 딸.
100 받으려고 일부러 200 부르신 거예요? 아,
<laughs> 아차, 아이 너 남자 생겼더라.
어떻게...
지난번에 너 보려고 회사 앞에 갔다가 봤어.
아, 그러세요?
축하한다 딸. 잘 사귀어서 결혼까지 가라.
네.
미영아, 뭐 좀 물어볼게.
뭔데?
아버님 성함이 혹시 김 철자 숫자 쓰시는 분이니?
어떻게 알았어?
어떤 분이 미영이 너 아버지라고 하셔서.
어떻게 만났는데?
점심 먹으러 나가는데 정문에서.
뭐라고?
아, 왜 그렇게 놀라?
뭐라고 하셨는데?
미영이 너랑 결혼할 사이냐고.
또?
돈 좀 있냐고.
뭐? 얼마나?
100.
그래서 줬어?
아니, 일단 너희 아버지인지부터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아빠인 게 확인되면.
어? 아, 드려야지.
오빠!
왜? 안 되는 거야?
아, 아니다. 오빠한테 화낼 일은 아닌 것 같아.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
얘가 왜 이렇게 화가 났지?
아빠, 제 남친한테 접근해서 뭐 하려고 하셨어요?
내가 뭘 말이냐?
발뺌하지 마세요. 다 알고 얘기하는 거니까.
아이, 네 남친이 그제 와서 쪼르르 일러 바쳤냐?
일러 바친 게 아니라.
그래, 내가 용돈 좀 달라고 했다.
뭐라고요?
아이, 다 안다면서 뭐 그리 놀라는 척을 하냐?
아, 아빠 진짜.
어차피 너랑 결혼하면 내 아들이나 마찬가지인데 내가 아들한테 용돈 좀 달라고 한 게 그리 큰 잘못이냐?
아빠!
누가 보면 어마무시하게 많이 달라고 한 줄 알겠다.
아빠, 제 앞길 막으실 일 있으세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제 남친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요.
그래, 잘 됐네. 내 용돈도 두둑히 챙겨주겠구나.
아빠!
아, 얘가 왜 이래?
이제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뭐? 아, 너 지금 그깟 용돈 때문에 부녀간의 관계를 끊겠다 이거야?
네!
뭐라고?
더한 것도 끊어야겠어요.
아, 너 원래 이런 애였냐?
네, 저 원래 이런 애였어요. 아빠가 저 키워주셨다는 이유로 참고 지내려고 했는데 제가 결혼할 사람한테까지 이러는 건 도저히 못 참아요.
아니, 내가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돈 좀 달라고 말했다고 너 1억이야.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laughs> 도망간 네 엄마가
엄마가 도망간 것도 다 아빠 탓이잖아요. 돈은 안 벌어오고 바깥으로 나돌면서 딴 여자들이랑 놀아서.
너 말 다 했어?
네, 후련하네요. 진작 말하고 인연 끊을 걸 그랬어요. 더 이상 저한테 빌붙을 생각 마시고 잘 사세요. 알아서!
뭐야? 진짜 이렇게 나간 거야? 아, 그럼 내 용돈은 누가 책임져? 아이씨, 못생긴 누나들 꼬셔서 용돈 받아 쓰는 거 다신 하기 싫은데 예쁜 누나들한테 돈 쓰면 만나는 게 더 좋았는데. 아이, 아쉽네. 아쉽다. 아쉬워.